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윤지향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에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겠습니다. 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은 서울 17도 등으로 대부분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낮겠지만 영남지방은 어제보다 높아 대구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14도에서 17도의 분포로 어제 같은 시간대보다 낮겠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재채기가 끊이지 않고 콧물이 흐르거나 코가 자주 막히는데요. 봄이나 가을 등 특정 계절에 나타나는 경우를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합니다. 봄철 알레르기 비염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 비염과 감기에 좋은 감자찌개를 소개해드립니다. 감자에는 비타민 B와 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알레르기 체질 개선과 비염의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된장 역시 항암 효과와 면역력을 높여주고 몸속에 쌓인 독소를 없애줘서 알레르기 비염에 좋은 음식인데요. 된장과 감자를 함께 넣어 끓이면 환절기 감기와 알레르기 비염 예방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환절기 건강관리에 좋은 감자찌개 어떠세요? 맛있는 날씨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